한국교회 환경교육 세미나 할 시간이 됐는데요. 이런 엄중한 또 시절에 같이 모여서 생명에 대해서 또 생물 멸종, 생물 다양성에 대해서 같이 논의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처음에 환영사와 인사말이 있고요. 그리고 중 교수님 그 특강, 그 뒤에 신익창 소장님 좌장으로 해서 같이 토론, 김명철 성공회대 교수님, 이성호 박사님, 그리고 송진순 박사님 참여해 주시고요. 그 뒤에 종합 토론으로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환영사로 우리 김정욱 이사장님.
예, 반갑습니다. 이 코로나가 뭐 기후변화 때문에 왔나 안 왔나 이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기후가 더워지면 온대나 한대지방에 있던 잠자고 있던 병균들이 나올 거라고 벌써 이야기하고 있고요. 통계 자료를 보면 기온 올라가는 모습 그래프하고 전염병 나가는 숫자가 똑같이 일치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라 가지고 기후변화에 대한 논문이 나온 거하고 또 전염병에 대한 논문도 꼭 그래프 일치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관계가 있다고 보는 게 타당하고요. 코로나 때문에 그렇지만 이 코로나하고 유사한 병들이 그동안에 많았습니다. 에이즈, 사르스, 메르스, 지카 바이러스, 거기다가 뭐 조류독감, 돼지 콜레라, 돼지 열병 뭐 이런 거 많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다 보면 우리가 생물 서식지를 파괴하면서 이제 나온 거를 보고 또 동물들을 학대하면서 이렇게 나온 걸 보고 있는데, 지금까지 나온 이 병들은 사실은 지금 바이러스를 연구한 사람들이 이야기가 이거는 아주 좀 맛배기밖에 안 된다. <laughs> 빙산일각이다. 앞으로 이게 나올 병들이 막 수두룩에 깔렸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무서운 병이 나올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이 코로나가 돌면서 이제 우리가 다 주목해야 될 게 딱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반드시 해야 될 게 이뤄야 될 게 식량 안보, 그다음에 에너지. 에너지 없으면 또 다 굶어 죽습니다. 북한이 뭐 많은 사람이 굶어 죽은 이유가 소련이 망하면서 석유를 안 줬기 때문에 농사를 못 지어가 그렇게 많이 죽었거든요. 근데 에너지 자립한다는 거는 이 기후변화 막는 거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온실가스가 거의 다 거기서 나오거든요. 근데 에너지 자립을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가 에너지를 거의 절약을 많이 해야 됩니다. 다른 유럽의 많은 나라들이 앞으로 에너지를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보다 1인당 에너지 사용량이 다 적지만은 앞으로 절반을 줄이고 나머지 절반은 이제 재생에너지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앞으로 그거를 따라야만, 그래야만 우리가 에너지 독립을 하고 이런 일이 생기더라도 우리가 안전히 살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기후변화를 막는 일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기후변화를 막으려고 그러면 온실가스는 배출이 완전히 제로 돼야 된다. 이거를 목표로 삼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게 앞으로 우리나라의 그린 뉴딜에 반드시 들어가 있는 내용이고요. 식량 안보 문제에 있어서는 우리가 노력할 게 굉장히 많이 있지만 제가 한 가지 좀 주목하는 거는 식생활하고 굉장히 많이 관계가 됩니다.
지금 보면 우리 동물 서식지가 거의 많이 파괴되고 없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고기를 먹기 위해서 가축을 너무 많이 길러요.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요, 인류가. 그래서 지금 전 육지의 거의 30% 땅은 가축이 사는 땅입니다. 땅이 그렇게 부족한데도. 그리고 우리가 식량 부족하다 그러지만 우리 식량 생산하는 거 3분의 1은 가축 먹이는 사료입니다. 그리고 또 4분의 1은 우리가 낭비해 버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 가축을 얼마나 많이 기르는가 하니까 사람이 기르는 닭이 이 지구상에 한 170억 마리가 있는 걸로 보고 있고요. 사람이 지금 76억 명. 그리고 소, 돼지, 쥐, 염소, 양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수십억 마리가 있습니다. 수십억 마리. 근데 하나님 만드신 다른 야생동물은 얼마나 있나? 가장 많다는 게 아프리카의 들소라든지 누라든지 이런 것들인데 많아야 100만 마리, <laughs> 100만 마리 조금 넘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다 수십만 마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비교 하나님 만드신 세상은 이렇지 않을 텐데 어떻게 사람이 사는 가축하고 이런 것만 살고 있고 다른 생물들은 만분의 1밖에 안 되는가? 이건 굉장히 지금 세상이 왜곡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축을 키우기 위해서 많은 서식지를, 생물 서식지를 파괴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박쥐 살 땅도 없고 그냥 다른 원숭이 살 땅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이런 병들이 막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식량 안보도 중요한데 식량 안보에 이게 가축이 고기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뭔가 하면 고기 먹는 걸 줄여야만 우리가 식량 작업에 가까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좀 적게 먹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 동물들 보면 고기만 먹는 사자나 악어나 보면 전부 다 송곳니밖에 없어요. 그리고 소, 말 이런 걸 보면 송곳니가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사람은 송곳니가 몇 개 있는지 헤아려 보셨나요?
4개?
4개지요. 총 32개 중에 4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고기는 그저 32분의 4, 8분의 1 정도만 먹으라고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닌가. <laughs> 그래서 그러면서 우리가 이 식량 안보도 해나가고 생물들 서식지 살리면서 이런 병도 줄이고, 지금 경제 성장시킨다고 다 난리인데 사실 인류가 지금 경제 성장하는 게 한 1년에 한 3% 정도 되거든요. 그렇지만은 기후 변화로 인해서 나타난 손해가 훨씬 더 큽니다. 그거보다는 5% 내지 20%가 손해볼 거로 봅니다. 이번에 이게 코로나 온 것만 하더라도 경제 다 올 주소 바꿔 보십시오. G7이라 그래가 제일 경제 센 나라들만 딱 모아놨죠. 이탈리아가 우리나라에 떨어졌습니다. <laughs> 1인당 GDP도 떨어지고 국가 총 GDP도 떨어지고, 이건 절대로 지금같이 경제 성장은 이게 이룰 수가 없는 겁니다. 해봤자 우리 모두는 다 손해보고 1%만 더 가져가는 거예요. 지켜봤자. 그래서 이건 그래 신경 안 된다. 이거 기후변화를 막고 이거를 생물 서식지를 보존할 방법이 없는가? 그건 다 있습니다. 가장 많은 돈을 소비하는 데가 지금 군사비인데, 군사비.
군수사업의 절반만 이 기후변화에 쏟으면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지금 알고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 같은 생각이고요. 그런 뜻에서 우리가 앞으로 우리나라가 잘 만들어 가기를 제가 바라고, 오늘 좀 좋은 발표 듣고, 특히 기독교계에서, 특히 기독교인들이 더 욕심이 많은데, 돈 욕심이 더 많은데, 좀 정신을 바로 차리고 또 이 창조세계 바로 지키는 데 기회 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코로나 정국을 지나면서 우리한테 많은 학습을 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인간이 지금 하던 방식의 삶을 계속 가다가는 다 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경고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다른 것들을 다 멈추게 하고 그러면 어떻게 전환할 건지, 어느 과정으로 돌아갈 건지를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준 메시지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92년도인가요? 클린턴이 그 선거운동에 참여했을 때 그 선거 참모가 하나 얘기한 것 중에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이제 그 카피가 아마 클린턴을 일약 대통령으로 만들고 재선까지 하게 되었었거든요. 그 이후로 아마 이제 정치계에서 바보야, 이제 정치야, 문제는 정치야, 뭐 이렇게 이제 그 전환되기도 했었고, 근데 요번에 이제 정국을, 이 코로나 정국을 거치면서 야, 바보야, 이젠 생태야, 뭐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나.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지구 생태계와 인간이 이제 마지막 단계에 와 있지 않나. 여기에서 생태적으로 전환하지 않으면, 터닝하지 않으면 결국은 인간만 붕괴되는 것이 아니라 지구 전체가 붕괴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인데요. 근데 이번에 문재인 정부가 코로나 정국 지나면서 그 한국형 뉴딜이라고 하는 산업 정책을 발표했는데, 말은 그게 이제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이 이제 포함되어 있다고는 얘기하는데, 실제 내용을 들여다보면 그린 뉴딜이 상당히 빈약한 그런 입장이죠. 그래서 오히려 문재인 정부가 이 경제정책을 이제 관심 갖고 해나가는 방향이 이제는 그 중심에 생태적 전환에 대한 문제가 정말 중요하다. 이거는 그냥 한번 큰 경제정책의 한 곁다리로 끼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게 중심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교통 문제도 철도망으로 다 바꿔내고 에너지 문제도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 다 바꿔내고 그렇게 진행을 해 본다면 아마 요번 저기 코로나 정국에 뭐 비행기도 멈추고 자동차도 멈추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세먼지 그 발생 수도 뭐 훨씬 현격하게 줄고 이제 하늘 4, 5월 달에 하늘이 이렇게 맑았던 적이 거의 없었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맑아지고 실제 온실가스 배출량도 뭐 30%에서 50% 정도 이렇게 줄게 되어지는 그런 경험들을 가지면서 그간의 인류가 이제 안 한 것이지 못한 것이 아니었구나라고 한다면 인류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해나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가졌고요. 신앙적으로 좀 말하면 이 자연 생태계는 이제 모든 생명체들이 다 제 모양을 가지고 조화롭게 균형 잡히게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어쩌면 이제 인간이 지나친 인간 중심적 삶의 패턴 때문에 결국 이 조화와 균형이 깨져서 바이러스도 이제 나오게 되어지고 여러 가지 이제 감염병도 속출하게 되어지는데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제 그 조화로운 삶으로 다시 회복하는 일이다, 돌아가는 일이다, 전환하는 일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져요. 그래서 이제 성장을 추구했던 삶이 이제는 성숙할 수 있는 삶으로, 이제는 뭔가 그냥 막 방만하게 이루어져 왔던 그런 삶들이 조금 더 거룩한 영성으로 돌아가는 삶으로, 그래서 하여튼 이 한국교회도 지금과는 전혀 다른 방식의 전환을 이뤄내지 않으면 한국교회가 설 자리도 앞으로는 없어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인데, 그중에 이런 생태 문제를 좀 더 능동적으로 풀어가고 전 인류에게 주어진 이러한 문제들을 신학적 과제나 신앙적 과제로 풀 수 있다면 이제 그 역할들을 교회가 해야 되지 않을까, 종교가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았고요. 그런 차원에서 이런 기후변화 관련한, 그리고 이제 생물 대멸종 시대에 생물의 다양성을 어떻게 회복하고 보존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이런 세미나를 열게 된 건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선생님들의 이야기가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 나아가서는 인류에게 길을 제시하는 그런 소중한 이 세미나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맙습니다.